진짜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이제는 손목 아프다는 핑계로 며느리를 불러서 일을 시키세요.
아니, 내가 억지로 오라고 안 했어. 오기 싫으면 싫다고 하면 그만이지.
지금 일부러 이러시는 거죠? 저희가 싫다고 하면 바로 집 팔아버리시게요. 아무리 그래도 이건 도가 지나치잖아요.
그럼 그냥 집 팔아버리자. 요즘 사람들은 안 주고 안 받는 거 좋아한다면서? 너희가 그 집 돌려주고 간섭하지 말라 하면 나도 일절 간섭 안 할게. 뭐가 문제야 대체?
지금 이게 싸우자는 거잖아요.
오늘 이야기 속의 주인공은 육십사 세 김씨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녀의 아들과 며느리에 관한 이야기예요. 김씨는 아들을 결혼시키고 많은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들이건 딸이건 더 이상 시집 장가 보내고 나면 내 자식이 아니라 며느리나 사위의 배우자일 뿐이었죠. 과거에는 내 품 안의 자식이었으니 지금도 그럴 거라고 생각하기보다는 그저 가끔 얼굴 보고 같이 밥 먹는 이웃 사촌이라 생각하는 것이 마음이 편했습니다. 결혼한 직후 자식도리를 강요하지 말라며 거리를 두던 아들과 며느리였고, 그래서 여러 사건들 이후로는 자식들이 원하는 대로 해주자 싶었는데 정작 그런 아들과 며느리는 부모의 금전적인 지원을 당연한 것으로 여겼습니다. 자기들이 도움 필요할 때는 가족이고 필요 없을 때는 남으로 생각하는 아들 며느리가 너무 괘씸해서 김씨는 휘둘리며 끌려다니고 싶지 않았죠. 그래서 완전히 인연을 끊어버리기 전에 복수를 하나 계획하게 되었습니다. 김씨 부부에게는 아들이 하나 있었어요. 딸이 하나 더 있었으면 좋았겠다 생각했지만 여러 사정이 여의치 않아 그냥 아들 하나로 만족하며 살았습니다. 지금에 와서 생각을 해보면 역시 딸 하나는 더 낳았어야 했나 싶더라고요. 그래도 하나 있는 아들을 잘 키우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며 살았습니다. 부모의 기대에 부응해 아들 역시도 잘 컸다고 생각했어요. 대학원까지 나올 정도로 오랜 시간 공부를 했고 나이가 서른이 되어야 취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늦게 취직한 만큼 사회생활을 좀 하다가 천천히 결혼을 하겠구나 싶었는데 취직하고 일 년도 되지 않아 예전부터 만나던 여자친구와 결혼을 해야겠다는 폭탄 선언을 해버렸어요.
아니, 이제 취직했는데 조금 더 너가 돈을 벌다가 결혼하는 게 좋지 않겠어?
아들의 나이가 이제 서른하나였기 때문에 결혼은 조금 이르다고 생각했어요.
저희 이미 사 년 가까이 만났어요.
예전부터 제가 취직하면 결혼하기로 약속했거든요.
너가 모아놓은 돈도 없잖아.
어차피 결혼해서 같이 벌면서 살면 돼요.
아들은 김씨 부부의 걱정에도 불구하고 결혼을 강행해버렸어요. 남편은 마음대로 되지 않는 아들 때문에 골치 아파하면서도 아들이 결혼을 하겠다면 시켜주자고 말했습니다.
자기가 하겠다는데 어쩌겠어. 일단 시키고 봐야지.
하지만 아들의 폭탄 선언이 있기 전까지 김씨 부부는 아들에게 여자친구가 있다는 사실조차 알지 못했습니다. 당연히 얼굴은 본 적도 없었죠. 아들의 말로는 사 년이나 만났다고 했지만 그 어떠한 낌새조차 느낀 적이 없었습니다. 김 씨는 아들에게 일단 여자친구를 집에 데려와서 인사부터 시키는 게 어떻겠냐 말을 했어요.
알겠어요. 조만간 데려올게요.
그로부터 거의 한 달이 지난 후에 아들은 여자친구를 집에 데려왔습니다. 아들보다 두 살이 어렸고 예쁘장한 외모였지만 붙임성이 전혀 없어 보였고 김씨네 부부가 묻는 질문 외에는 말도 거의 하지 않았어요. 어색한 분위기 속에서 첫 만남 자리는 한 시간 만에 끝이 났습니다. 너무 불편해하니까 더 있다 가라는 말도 못하겠고 김씨가 내온 차나 과일도 전혀 손을 대지 않더라고요. 이것저것 물어보고 싶은 것도 많았고 이제 며느리가 될 아이인데 친해지고 싶은 마음도 있었지만 아들이 먼저 자리에서 일어나며 집에 데려다주고 오겠다고 하는 바람에 그렇게 싱겁게 끝이 났어요. 어차피 결혼까지는 아직 시간이 한참 남았으니 그 전에 알아가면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결혼 전에 며느리 얼굴은 딱 한 번 더 볼 수 있었습니다. 바로 상견례할 때 한 번뿐이었죠. 며느리의 아버지는 돌아가신 지 몇 년 되었고 안싸돈만 있었어요. 그리고 혼자 딸을 키우느라 결혼 자금을 보탤 여력이 없다며 대놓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처음 얼굴을 보는 상견례 자리에서 조금은 민감할 수 있는 돈 이야기를 바로 꺼내는 것이 신기했어요. 사실 김씨 부부에게는 전세를 돌리고 있던 아파트가 한 채 더 있었고 아들이 결혼을 하겠다는 말을 꺼냈을 때부터 그 집을 신혼집으로 줘야겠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김 씨가 이 이야기를 사돈에게 하자 바로 표정이 밝아지며 기뻐하더라고요.
그렇게만 해주신다면 저희는 정말 감사하죠.
몇 달 뒤에 전세 계약이 끝나니 세입자를 내보내고 간단한 리모델링만 살짝 해서 아들이 들어가서 살기로 결정했습니다. 막연하게 예전부터 아들 장가 보내면 그 집을 내주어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지만 이렇게 전적으로 자기들이 다 부담해서 결혼시킬 줄은 몰랐어요. 아들이 미리 상대방 집안의 형편에 대해 귀뜸을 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전혀 대비가 안 되어 있었습니다. 김 씨도 아들에게 집을 준 것 자체에 대해 불만은 아니었어요. 좋은 게 좋은 거고 김 씨의 집에서 가까웠기 때문에 나쁜 일은 아니었어요. 결혼하고 계속 가까이 지내면서 살면 좋을 것 같았습니다. 상견례가 끝나고 한 달 정도가 지났을 때 김 씨의 남편은 아들에게 예비 며느리를 초대해서 같이 식사라도 한번 하자는 말을 꺼냈어요. 이제 가족이 될 사이니 얼굴이라도 더 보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아들은 난처하다는 듯 표정이 굳어졌어요.
저녁 식사요? 아, 지금은 좀 곤란한데.
아들은 언제 식사하는 거냐 묻지도 않고 바로 곤란하다며 거절하더라고요. 이런 반응이 돌아올 줄은 몰라서 김 씨는 물론이고 남편도 당황했습니다.
저희가 결혼 준비로 시간이 없어서 지금은 힘들어요. 제가 나중에 따로 자리를 마련할게요.
그러냐, 알았다.
하지만 그 이후로도 결혼식 당일까지 며느리 얼굴은 볼 수 없었습니다. 정작 결혼식 날에는 친척들이나 여러 손님들을 맞이하느라 며느리와 제대로 대화도 나눌 수가 없었는데 식이 끝나고 바로 신혼여행을 출발해버리는 바람에 마주보고 차 한잔 마실 수가 없었죠. 그래서 신혼여행을 마치고 돌아오면 바로 집으로 인사하러 온다는 아들의 말을 믿었고 당일이 되자 아침부터 열심히 음식 준비를 해두었어요.
엄마, 저희 왔어요. 이건 아버지 선물, 이건 엄마 선물.
그래, 고맙다. 여행은 재미있었어?
네, 엄청 좋더라고요.
아들 부부와 소파에 앉아 즐거운 분위기에서 대화를 나누었고 김 씨는 일단 자기가 정성껏 준비한 음식부터 대접을 해야겠다 생각했어요.
잠깐 앉아 있어. 내가 금방 상 차릴 테니까 밥부터 먹자.
그런데 김 씨가 자리에서 일어나려고 하는데 아들이 김 씨를 말렸습니다.
괜찮아요. 저희 밥은 안 먹고 일찍 일어날게요.
뭐? 왜? 너희들 온다고 식사 준비 다 해놨는데.
오늘은 저희끼리 외식하기로 했거든요. 식당 예약도 다 해놨어요.
아들은 저희끼리라는 말에 유독 힘을 주며 이야기했습니다. 김 씨는 아무 말 못하고 당황하며 있었고 김 씨의 남편 역시도 기분이 좋지 않았어요.
너희 엄마가 너네들 온다고 해서 아침부터 준비 많이 했다. 보통은 신혼여행 돌아오면 부모 집에서 식사 한 끼 정도는 같이 하지 않니?
죄송해요. 예전부터 꼭 가고 싶었던 식당이 있어서요. 그냥 편하게 나가서 먹고 집에서 일찍 쉬고 싶어요.
이럴 줄 알았으면 음식 준비라도 하지 말걸 후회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집에 온 지 십오 분도 채 지나지 않아 아들 며느리는 다시 돌아가 버렸죠. 음식 준비 괜히 했다는 김 씨의 말에 남편은 애써 웃으면서 자기가 다 먹을 건데 뭐가 걱정이냐고 너스레를 떨었습니다. 항상 하는 생각이지만 남편은 정말 이런 진국이 또 없다고 느꼈어요. 어쩐지 김 씨가 상상했던 며느리와의 관계가 제대로 굴러가진 않을 것 같았습니다. 요즘 시대에 시집살이를 시킬 것도 아니고 그저 며느리와 가족처럼 잘 지내고 싶었을 뿐이었는데 그런 것조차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은 아들 결혼하고 첫 명절에 확신할 수 있게 되었죠. 일단 명절 전까지는 며느리 그림자도 구경할 수 없었고 명절이라고 찾아와서는 방에만 틀어박혀 나오지도 않았어요. 차례 음식을 차릴 일은 없었지만 명절에 가족들이 모이면 함께 대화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싶었어요. 분명히 음식 만드는 냄새도 나고 밥상 차리는 달그락 소리가 방까지 들렸을 텐데 며느리는 전혀 나와 볼 생각도 하지 않았습니다. 다 차려놓고 아들에게 며느리 불러서 밥 먹으라고 하자 그제서야 가장 늦게 걸어 나왔어요. 살갑지 않은 성격이야 이해는 한다지만 어떻게 시댁에 와서 아무것도 도우려는 시늉조차 하지 않는 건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렇다고 해서 김씨 부부에게 먼저 말을 거는 일도 없었고 어떠한 친해지려는 노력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그 전까지 분명 김씨의 생일도 있었고 어버이날도 지나갔지만 며느리에게 전화 한 통 받아본 적이 없었어요. 이쯤 되니 가까워지고 싶은 마음은 아예 없는 듯 보였습니다. 명절에 하루 김씨의 집에서 지내는 동안 며느리는 대놓고 불편한 기색을 드러냈어요.
말을 걸어도 단답만 겨우 돌아왔고 밥을 먹는 시간을 빼고는 방에 틀어박혀 나오질 않았습니다. 이쯤 되니 김씨 부부도 무척 어색했고 며느리에게 말을 걸 생각도 들지 않았어요. 명절이 끝나고 며칠 후 김씨는 아들에게 전화를 걸어 며느리에 대해 물었습니다. 하지만 아들은 전혀 문제가 아니라는 듯 태평하게 대답했어요.
그럴 수도 있죠 뭐. 크게 신경 쓰지 마세요.
신경 쓰지 말라고?
네, 며느리는 원래 시부모가 불편할 수밖에 없잖아요.
김씨가 그걸 몰라서 물어본 게 아니었습니다. 불편한 건 알고 있었지만 태도가 문제였어요.
불편해도 그렇지. 우리랑 대화 한마디 없이 방에만 틀어박혀 있었잖아. 엄마 아빠는 민망해서 혼났어?
원래 붙임성이 없는 성격이라 그래요. 엄마가 이해해 주세요. 자꾸 뭐라고 하면 다신 안 오려고 할 거예요.
아들의 기가 막힌 대답에 할 말을 잃었습니다. 전화를 끊고 답답한 마음에 김 씨는 친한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 하소연을 늘어놓았어요. 김 씨의 말을 다 듣고 난 친구는 요즘 애들 다 그렇다며 그냥 포기하고 살아야 한다는 말을 하는 겁니다.
원래 다 그래. 요즘 좋은 시어머니 되는 게 쉬운 일인 줄 알아? 생일도 각자 지내고 먼저 전화도 하면 안 돼. 나중에 손주 태어나 봐라. 수고했다고 명품 가방 사주고 용돈도 천만 원은 줘야 할걸?
친구가 하는 말에 김 씨는 약간 억울한 기분까지 들었습니다. 요즘 세상에 좋은 시어머니로 사는 것이 정말 힘들구나 싶었죠. 예전에는 며느리로 사는 것이 힘들었는데 그 사이에 세상이 바뀌어서 이제는 시어머니로 사는 것이 힘든 일이 되어버렸죠. 하지만 이 이야기를 들은 김 씨의 남편은 참지 못하고 아들에게 전화를 걸어 따졌습니다.
너 앞으로 우리랑 얼굴도 안 보고 살려고 그러냐?
갑자기 또 왜 이러세요? 저희가 뭘 잘못했다고요?
김 씨 부부는 단 한 번도 아들의 집에 초대받은 적이 없었습니다.
결혼한 지가 언젠데 집들이는커녕 집에 초대 한번 한 적이 없잖아.
바로 근처에 사는데 무슨 집들이를 해요? 가깝다고 해서 너무 자주 오고 가면 나중엔 서로 힘들어져요.
그런 걱정을 하기에는 정말이지 단 한 번도 아들 집에 가본 적이 없었어요. 아들은 김 씨 부부가 자신들의 집에 오는 건 싫고 자신들이 가끔 찾아오겠다는 말만 계속했어요. 서로 엎어지면 코닿을 곳에 사는 자식 얼굴 보는 것이 길을 가다가 연예인 얼굴을 보는 것만큼 힘들었습니다. 한참 말다툼을 하던 남편은 마음이 상해서 전화를 끊어버렸죠.
김 씨 역시도 이게 정말 내 자식이 맞나 싶었습니다. 이미 한 가족이라는 느낌을 갖는 건 힘든 것 같으니 차라리 안 오고 안 가는 것이 마음 편할 것 같더라고요. 그 뒤로 김 씨도 아들에게 함께 식사하자는 소리조차 하지 않았고 명절에 오지 않아도 그러려니 하고 넘어갔습니다. 그래도 이때까지는 아들에게 섭섭한 마음 정도였지 다신 안 보고 살 사이가 될 생각은 없었어요. 그렇게 지내던 어느 날 김 씨가 장염에 걸려 병원에 입원까지 하게 되었죠.
당신은 출근해야 하니까 빨리 집에 들어가.
알겠어. 그럼 내일 퇴근하고 다시 올게.
아니야, 나 이제 괜찮아. 이제 아프지도 않으니까 그냥 퇴근하면 집에서 쉬어. 나도 혼자서 쉴게.
입원을 며칠 동안 했는데 그 사이에 매일 남편은 퇴근 후 김 씨를 보러 찾아왔어요. 사실 큰 병에 걸린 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간병인이 따로 필요하진 않았습니다. 김 씨는 자신보다 남편이 더 걱정이었습니다. 본인이 자리를 비운 사이에 남편 혼자 밥이라도 제대로 챙겨 먹나 싶었죠. 그러던 중 아들이 소식을 들은 듯 김 씨에게 전화를 걸어왔어요.
엄마, 좀 어떠세요?
지금은 괜찮아. 많이 나아졌어.
김 씨는 며느리에게 안부 전화 한 통 받은 적이 없었습니다.
내 걱정은 말고 너희 아빠한테 연락해서 식사는 제대로 챙겨 드시는지 물어봐. 밖에서 밥이라도 한 끼 같이 먹던가.
김 씨는 가까이 사는 아들이 남편을 살펴주길 바랬습니다. 하지만 아들은 갑자기 엉뚱한 소리를 하면서 화를 내더라고요.
엄마, 지금 우리 와이프한테 밥이라도 차리라는 말씀이세요?
아니, 그게 아니라 아버지 밖에 불러서 저녁 한 끼 같이 하라고. 내가 언제 며느리한테 그러라고 하니?
아빠는 혼자 식사도 못 챙겨 드세요.
그 말이 김 씨에게는 너희들은 손이 없냐 발이 없냐 라는 말로 들렸습니다.
엄마가 내일 모레 퇴원하니까 그 전에 아빠 좀 챙기라는 게 그렇게 듣기 싫은 소리야.
그러니까 이제 곧 퇴원하시는데 왜 굳이 저한테 그런 말씀을 하세요?
김 씨는 아들이 화를 내는 소리를 들으며 정말 황당했습니다. 찾아가서 밥을 차려 바치라는 말도 아니었고 아버지를 모시고 데려가서 잠을 재우라는 소리도 아니잖아요. 그저 혼자 계시니까 끼니는 잘 챙겨 드시는지 함께 집 앞에서 국밥이라도 한 그릇 같이 하라는 말이 이렇게 화를 낼 일인가 싶었죠.
너 진짜 너무한 거 아니니?
만약에 입장을 바꿔서 김씨나 김씨의 남편이었다면 아들이나 며느리가 힘들 때 언제든지 나서서 챙겨주었을 겁니다. 그게 가족끼리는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했으니까요. 하지만 자식에게는 전혀 그렇지 않은 것 같았습니다. 어쩌면 이렇게까지 냉정하고 부모 생각을 안 해주는 자식이 있나 싶었어요. 결혼해서 자신의 가정에 충실한 건 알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부모와 함께 살았던 지난 삼십 년의 시간이 사라지는 건 아니잖아요. 밥 한 끼 먹으라는 소리를 했다고 펄펄 뛰는 아들에게 김 씨는 커다란 실망감을 느끼게 되었어요. 이렇게 지내는데 뭐가 부모고 자식이라는 소린지. 김 씨는 이제서야 정신을 똑바로 차리게 되었습니다.
그래 됐다 됐어. 내가 너한테 다시는 이런 부탁 안 할 테니까 그렇게 질색하고 거절할 필요 없다.
그리고 김 씨는 아들이 원하는 대로 해주었어요. 퇴원한 후에도 먼저 연락을 하지 않았고 아들 내외를 집으로 부르지도 않았습니다. 실제로 동네에서 마주친 적도 있었는데 그때도 그냥 눈으로만 인사하고 지나칠 뿐이었어요. 처음엔 김 씨의 냉랭한 반응에 당황하던 아들도 얼마 지나지 않아 포기했는지 아니면 이렇게 지내는 것이 더 편한 일이었는지 서로 대면대면하게 지내게 되었죠. 남들이 이 광경을 봤다면 결코 부모자식 관계로 생각하진 않았을 겁니다. 그렇게 지내던 어느 날 김 씨는 집 근처 대형마트에 장을 보러 가게 되었는데 거기서 며느리와 사돈댁이 함께 장을 보고 있는 걸 발견했어요. 김 씨가 먼저 그쪽을 알아봤지만 며느리와 사돈은 서로 수다 떠느라 정신이 팔려 김 씨가 있는 줄도 모르고 있었죠.
너가 이서방을 꽉 휘어잡아야 돼. 빨리 아파트 명의부터 바꾸자고 하라니까.
엄마, 그게 말처럼 쉬워? 차라리 이 기회에 이사 가려고. 동네에서 자꾸 마주치는 것도 불편하고 지금 사는 집은 시부모 명의로 되어 있으니까 팔고 돈으로 달라 해서 멀리 이사 갈 거야.
그래, 잘 생각했다. 너가 이서방 딴 생각 못하게 들들 볶아야 해.
걱정 마. 그 사람은 옛날부터 내가 하는 말에 꼼짝도 못했거든.
당장 달려가 두 모녀의 머리채를 휘어잡고 싶었지만 조용히 뒤를 돌아 빠져나왔어요. 그날 김 씨는 밤에 잠도 못 자고 뜬 눈으로 지새웠습니다. 남보다 못한 사이가 딱 이런 걸 두고 하는 말인 것 같더라고요. 그저 아파트를 받아내는 것 외에는 가족으로 지내고 싶은 것 같지도 않았어요. 어쩌다가 이런 며느리가 들어왔는지도 모르겠고 이 모든 문제가 온전히 며느리의 탓이라는 생각도 들지 않았습니다.
손뼉도 마주쳐야 소리가 난다고 그동안 아들이 했던 말들이 떠오르더라고요. 다음날 김 씨는 아들과 며느리를 집으로 불러들였습니다. 바빠서 못 온다고 거절하는 아들이었지만 중요한 할 말이니 무조건 오라고 해서 억지로 불러앉혔죠. 당연히 아들과 며느리의 얼굴에는 불만이 가득한 모습이었습니다. 그 모습을 애써 못 본 척하고 김 씨가 먼저 입을 열었어요.
지금 너희들이 살고 있는 그 집 말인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번에 팔아야 할 것 같다.
아들과 며느리는 금방이라도 눈이 튀어나올 것처럼 놀랐고 모든 사실을 듣고 이미 알고 있던 남편은 굳은 표정으로 앉아 있었죠.
어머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집을 팔다뇨? 저희는 아직 집을 팔 생각이 없는데요.
그래, 엄마, 갑자기 왜 그러는데?
우리도 우리 노후 사정이라는 게 있잖니? 앞으로 우리는 나이 들고 여기저기 아플 일만 남았는데 그때 너희들한테 기대기보다는 우리 스스로 책임져야 할 것 같다. 너희한테 부담 지우지 않으려면 우리 쓸 돈이 필요하잖아.
그렇다고 해도 저희한테 주신 집을 팔면 어떡해요?
처음부터 준 게 아니라 너희가 자리 잡을 동안 공짜로 살게 해준 거지. 근데 너희들이 서로 왕래도 안 하고 남처럼 살고 있는데 아무리 봐도 우리 노후를 너희한테 봐달라고 할 순 없을 것 같아.
아들은 말문이 막힌 듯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정말로 부모의 노후 문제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 없기 때문입니다.
아니, 그래도 그렇지. 갑자기 집을 팔면 저희는 어쩌라는 말씀이세요?
어쩌긴 집 내놓을 거니까 너희는 빨리 이사 준비해야지.
엄마, 앞으로 저희가 잘할게요. 그러니까 집은 팔지 말아주세요.
맞아요, 어머님. 앞으로 제가 잘할게요.
아들과 며느리의 애원에 못 이기는 척 김 씨는 그 말을 받아들였습니다. 표면상으로는 화해하는 듯 보였지만 김 씨의 생각은 전혀 그게 아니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 날부터 김 씨 부부는 아들과 며느리를 매일 집으로 부르고 주말에는 마트에 같이 장을 보러 가자고 불러댔습니다. 그 전까지는 아들 며느리는 아무리 불러도 나오지 않았다가 이제는 상황이 어쩔 수 없었는지 매번 부르는 대로 불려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김 씨는 예전 본인이 시어머니에게 당했던 것처럼 며느리를 집으로 불러 집안일을 시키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일이 한 달이 넘도록 계속 이어지자 아들과 며느리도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는지 결국 폭발을 해버렸어요.
진짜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이제는 손목 아프다는 핑계로 며느리를 불러서 일을 시키세요.
아니, 내가 억지로 오라고 안 했어. 오기 싫으면 싫다고 하면 그만이지.
지금 일부러 이러시는 거죠? 저희가 싫다고 하면 바로 집 팔아버리시게요? 아무리 그래도 이건 도가 지나치잖아요.
그럼 그냥 집 팔아버리자. 요즘 사람들은 안 주고 안 받는 거 좋아한다면서. 너희가 그 집 돌려주고 간섭하지 말라 하면 나도 일절 간섭 안 할게. 뭐가 문제야 대체?
지금 이게 싸우자는 거잖아요.
난 그저 가까이 살면서 부모 자식 간에 자주 얼굴 보고 살자는 것뿐인데 이게 싸우자는 걸로 보여? 자식 노릇 하긴 싫고 집은 갖고 싶은 거라면 너가 양심이 없는 놈이지?
김 씨의 말에 아들은 말문이 막혔는지 가만히 있다가 옆에 있던 며느리를 데리고 그냥 나가버렸습니다. 며칠 후 아들은 새 집을 구했고 짐을 싸서 나가버렸어요. 남편은 잘 됐다고 하면서 마음 바뀌기 전에 부동산에 월세를 싸게 내놓았습니다. 부모를 부모로 생각도 안 하는 자식에게 집까지 줘가며 편히 살게 할 마음이 없었어요. 그렇게 아들 며느리가 원하는 대로 서로 연락도 끊고 안 보는 사이가 되어버렸죠. 어차피 처가에서는 한 푼 도와줄 수도 없다고 했으니 아들 며느리가 어떻게 살고 있을지는 안 봐도 뻔한 일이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반년도 지나지 않아 아들에게 먼저 연락이 오더라고요.
엄마, 이제 저희 아이 생각도 해야 하는데 진짜 이러실 거예요?
태어나지도 않은 손주까지 들먹이며 도와달라고 하는 아들이었지만 김 씨는 콧방귀도 끼지 않았습니다.
남한테 집을 사주는 바보도 있니?
엄마, 진짜 왜 이러세요?
손주고 뭐고 우린 괜찮으니까 너희는 너희끼리 잘 먹고 잘 살아라.
아들이 뭐라고 말을 하려 했지만 김 씨는 그냥 전화를 끊어버렸죠. 아들이 무슨 말을 하더라도 김 씨 부부의 화는 금방 풀리지 않을 것 같더라고요. 아들은 그동안 부모 도움으로 여태 편하게 살았다는 걸 깨달았지만 이미 때는 늦었고 후회하며 눈물을 흘릴 일만 남아 있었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글을 보신 모든 분들의 노년에 웃음과 행복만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